안녕하세요. 아이마이폰입니다. iOS 16 또는 16 베타 버전 유저라면 어떤 앱을 실행하려고 할 때 개발자 모드 활성화 필요라는 팝업창을 본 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애플을 따르면 유저분들이 기기에 해칠 수 있는 앱을 설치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안전적인 조치라고 합니다. 그럼 잘 아는 앱을 사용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나요? 가장 쉬운 방법을 준비해왔습니다. 지금 바로 봅시다. iOS 16 유저이면 개발자 모드 옵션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서 노출되고 있지 않아서 활성화하기 전에 먼저 그 옵션을 표시시켜야 합니다. 이때는 iMyFone AnyTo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몇 클릭만으로 개발자 모드 옵션을 표시시킬 수 있습니다. 먼저 iMyFone AnyTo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하세요. 설치한 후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케이블로 아이폰을 연결합니다. 장치 선택하는 팝업창이 나오면 개발자 모드 클릭합니다. 이제 개발자 모드 옵션이 표시되었습니다. 가이드에 따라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하세요. 아이폰 설정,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으로 이동한 후에 개발자 모드 옵션에 들어갑니다. 옆에 있는 버튼을 오른쪽으로 swipe하고 밑에 있는 재시동을 탭합니다. 아이폰이 재부팅됩니다. 개발자 모드를 켜겠습니까? 라는 팝업창이 나타날 때 켜기 버튼을 탭하면 완료됩니다. iOS 16 베타 유저이면 개발자 모드 옵션이 이미 표시되기 때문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으로 이동하여 직접 활성화하면 됩니다. iOS 16 개발자 모드 활성화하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. 위치 조작 프로그램 AnyTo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